여러분, 올해 KIA가 진짜 이상합니다. 아니요, 정확히 말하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타격의 팀 이미지였던 KIA가 올 시즌에는 정반대로 간다고요. 바로 수비부터 갈아엎겠다는 선언과 함께 팀 컬러 전체를 대수술하는 초강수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피와 땀, 그리고 거의 지옥에 가까운 훈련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대체 킬리아 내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천이십육 시즌을 앞둔 기아 타이거즈는 그 어느 때보다 극단적인 변화를 선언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수비부터 뒤집겠다는 이범호 감독의 강력한 의지가 있었는데요. 사실 킬리아를 오래 지켜본 팬들이라면 알 겁니다. 지난 몇 년 동안 킬리아는 늘 수비 불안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시즌을 치렀고 중요한 순간마다 그 약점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큰 경기, 승부처마다 실책이 나오고 흐름을 넘겨주는 장면들이 반복됐죠. 아무리 타격이 좋아도 수비에서 무너지는 순간 팀 전체가 흔들리는 모습을 팬들도 선수들도 구단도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KIA가 내린 결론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제는 팀 컬러를 완전히 바꾸겠다. 그 시작점이 바로 아마미오시마 캠프 지옥훈련입니다. 일. 아마미오시마 캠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올해 캠프는 역대급 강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야수진에게는 정신이 번쩍 들 정도의 강도 높은 수비 훈련이 매일 반복되고 있죠. 태양 아래서 수십 번씩 굴러가며 슬라이딩, 다이빙 캐치, 송구 반복까지 선수들이 입을 모아 이건 거의 특전사 훈련 수준이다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범호 감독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올해 KIA는 수비력이 바뀌지 않으면 우승은 없다. 이 한마디로 모든 훈련의 방향이 완전히 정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마미오시마는 일본에서도 기후와 지형이 험한 편인데 그런 환경 자체가 훈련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구단이 이런 곳을 택했다는 건 정말로 팀을 바꾸겠다는 의지를 그만큼 보여준 겁니다. 이. 전 포지션 대수술, 포지션별 강화가 시작됐다. 이번 변화는 단순히 몇 명의 선수 훈련 강도를 높인 수준이 아닙니다. 킬리아는 전 포지션 구조를 재설계하고 있습니다. 내야는 기초 수비부터 완전 리셋, 글러브 각도, 포구 자세, 송구 메커니즘, 주자 상황 대처, 이 모든 것을 영부터 다시 배우는 수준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실책이 잦았던 포지션을 중심으로 집중 코칭이 진행 중입니다. 외야는 수비 범위, and 타구 판단 속도 집중 훈련. 외야진은 올해 가장 큰 압박을 받고 있는 포지션 중 하나입니다. 그동안 코너 외야 수비가 흔들리면서 경기 흐름이 자주 끊겼죠. 아마미오시마 캠프에서는 좌중우 모두에게 달리는 속도보다 먼저 움직이는 판단력을 가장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포수진은 투수와 함께 수비 라인 전체를 지휘하는 역할.
강화, 단순히 공을 막는 것이 아니라 뭐 투수 운영, 수비 시프트, 주자 움직임까지 전부 통제하는 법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즉, 기아는 올해 수비를 단순한 능력 향상이 아니라 팀 전술의 중심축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쌈, 도대체 왜 이렇게 극단적인 수비 강화에 집중하나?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기아는 최근 몇 시즌 동안 타격은 상위권이었지만 수비에 의한 실점이 너무 많아 경기력이 따라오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 특히 지난해 후반기에는 실책으로 흐름 내줌, 다 잡은 경기 놓침, 불필요한 추가 실점, 이런 장면들이 쌓여 팀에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이 부분을 시즌 전 가장 먼저 해결해야 했고, 그래서 캠프 초반부터 올해는 수비로 승부 본다라고 못 박은 겁니다. 팀 컬러 자체를 아예 바꾸지 않으면 아무리 불펜을 강화하고 타선을 업그레이드해도 결과는 똑같을 거라는 판단이었죠. 사 선수들이 피땀을 쏟는 이유, 내부 경쟁이 시작됐다. 선수들이 캠프에서 이토록 사활을 걸고 훈련하는 아니, 티사르셀조 훈련하는 이유는 단순히 감독의 지시 때문이 아닙니다. 올해 기아는 포지션별 경쟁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이죠. 한 자리 놓고 베테랑, 주전, 백업, 신인까지 모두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수비에서 밀리면 바로 이 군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팀 내 분위기는 살아남으려면 움직여라, 수비에서 밀리면 끝이다 라는 공기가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폭이 상상 이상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 케이아이에이는 이번 캠프에서 단순히 수비 연습 많이 했다 수준이 아니라 전술 전략, 선수 구성팀 문화까지 하나하나 전부 뜯어고치는 수준의 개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수 개인 능력 향상, 전 포지션 리빌딩, 수비 중심의 팀 컬러 재정리, 시즌 전체를 관통하는 전술 틀 구축. 이 모든 조치가 맞물리면서 KIA 내부에서는 업그레이드 폭이 상상을 훨씬 넘는다는 평가가 나오는 것이죠. 특히 분석팀, 트레이닝팀, 코칭 스태프 모두가 수비 변화가 성공하면 케이아이에이는 아예 다른 팀이 된다고 말할 정도로 올해는 팀 컬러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일. 수비 안정 화살표 투수진 전체 효과 극대화. 케이아이에이는 지난해 내내 투수진이 흔들릴 때마다 수비가 도와주지 않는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사실 투수 입장에서는 좋은 공을 던져도 뒤에서 실수가 반복되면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스트라이크 존 승부도 불안해지기 마련이죠. 이번 수비 대수술의 핵심은 바로 투수진의 부담을 줄여 전체 투구 효율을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수비가 안정되면 가장 크게 바뀌는 건 바로 투구수 관리, 이닝 소화, 위기 상황 돌파 이 세 가지입니다. 야수진이 안정감을 주면 투수들은 높은 투구수 없이도 이닝을 길게 끌고 갈 수 있고 위기 상황에서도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결국 케이아이에이가 가장 필요로 하던 선발 로테이션 안정까지 연결되는 흐름이죠.
포지션별 실책 감소 화살표 경기 흐름, 통제 능력 상승. 지난 시즌 KIA는 실책 직후 대량 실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아마미오시마 훈련 이후 팀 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야수단 스스로 말합니다. 작년처럼 쉽게 무너지지 않겠다. 수비 대수술의 핵심 목표는 단순히 실책 줄이기가 아니라 경기의 흐름을 자신들이 직접 통제하는 팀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특히 내야는 송구 실수, 포구 순간 판단, 병살 처리 정확도 이 세 가지를 올해 집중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어 경기 흐름을 뒤집히는 패턴이 확연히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야도 마찬가지로 타구 예측 속도, 수비 범위 확장, 이루 송구 안정성 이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시즌처럼 뜬공 하나에 경기 분위기가 바뀌는 장면이 줄어들 것입니다. 삼. 전 포지션 경쟁 심화 화살표. 팀 전체 스피드 and 에너지 급상승. 케이아이에이가 올해 보여주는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바로 포지션 경쟁 심화입니다. 지금 케이아이에이는 그 어떤 자리도 보장된 포지션이 없습니다. 베테랑도 신인도 모두 같은 출발선에서 경쟁합니다. 이 경쟁 환경이 만들어내는 효과는 세 가지입니다. 훈련 집중도 상승, 선수들이 절대 긴장을 놓지 않음, 체력, 스피드 강화, 지옥 훈련으로 기본 체력이 확실히 회복, 벤치 멤버 수준 향상, 주전 대체 가능성이 상시 존재. 이범호 감독은 포지션 경쟁이 곧 팀의 체질 개선이라고 말했는데 실제로 올해 케이아이는 포지션별 장단점을 넘어 팀 전체 역동성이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올라갔습니다. 수비 중심 야구로 전술틀이 완전히 바뀐다. 케이아이에이는 이번 캠프를 통해 기존의 타격 중심 야구에서 수비 플러스 주루 플러스 투수 운영이 삼각축을 이루는 시스템형 야구로 전환하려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KIA 야구는 다음과 다음과 같은 변화를 보이게 됩니다. 수비 시프트 강화, 타자별 위치 변화, 상대 투수에 맞춘 수비 배치, 외야 깊이 조절, 주루 플레이 공격성 증가. 수비 안정이 되면 주루에서 더 과감해질 수 있습니다. 팀 전체 리스크 관리가 세밀해짐으로 hit and A hit and run, 세이프티 번트, 더블 스틸 같은 플레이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전술 다변화와 이범호 감독의 스타일상 상황 따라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야구를 추구하는데 수비가 안정되면 이런 전술적 다양성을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아마미오시마 지옥 훈련의 진짜 목적. 사실 아마미오시마 캠프는 단순히 힘들게 한다가 목적이 아닙니다. KIA 구단이 이번 캠프에 담은 가장 큰 의도는 바로 팀 체질을 강팀 디엔에이로 완전히 변환시키겠다 입니다.
강팀은 흔들리지 않죠. 실책도 적고 실수 후 복구 속도도 빠르고 경기 후반 집중력이 확실하게 살아있습니다. 케이아이에이는 그동안 이 부분에서 약점을 드러냈고 이번 대수술은 이 약점을 아예 뿌리째 뽑아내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 반복, 정신력 훈련, 포지션별 세밀 조정, 체력량 극대화 이 네 가지가 올해 캠프의 핵심 축으로 설정된 것이죠. 육. 시즌에서 기대되는 변화, 완전히 달라진 KIA. 이 모든 요소가 시즌에 들어가면 어떤 그림이 만들어질까요? 경기 후반 실책, 급감 투수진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 타선은 필요한 순간 점수 생산 주루 수비 전술이 하나의 틀로 연결. 이범호 감독의 유연한 운영 능력, 극대화 상대팀이 느끼는 압박감 상승. 즉 이천이십육 킬리아는 더 이상 타격만 좋은 팀이 아니라 공격, 수비, 주루가 모두 연결되는 밸런스 팀으로 거듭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모두 종합해보면 올해 킬리아는 단순한 강팀이 아니라 팀 정체성 자체가 새로 태어난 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출발점이 바로 아마미오시마 피땀 지옥 훈련이었죠. 이천이십육 시즌이 시작되면 팬들이 느끼는 첫인상은 매우 명확할 것입니다. 아, 기아가 진짜 바뀌었구나. 그리고 그 변화는 시즌 내내 팀의 경쟁력을 유지시키는 가장 강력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